서울교육청에서 과거 진행한 해직교사 특별채용과 관련해서 감사원 감사 이후 수사기관에서 수사가 진행 중인데요. 국민의힘이 인천과 부산교육청에서도 유사한 사례가 있다며 공익감사를 청구했습니다. 인천시민사회연대는 적법한 절차를 거쳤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감사원은 서울시 교육청이 2018년 해직교사 5명을 특별 채용하는 과정에서 위법이 확인됐다며 조희연 교육감을 국가공무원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국민의힘 곽상도 의원 등은 지난 12일 부산교육청과 인천교육청의 전교조 해직교사 특별채용 과정에 대해서도 감사원 공익감사를 청구했습니다. 곽 의원은 인천 외고 학내 분쟁 과정에서 해직된 교사 2명을 인천시 교육청이 2014년 면접시험만으로 특별 채용했는데 교육청과 전교조 간 정책협약을 통해 전교조 해직자를 위한 맞춤형 채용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며 감사원의 철저한 조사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전교조 인천지부를 포함한 인천시민사회연대는 비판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해직교사에 대한 법원의 화해 권고 판결을 재단 측이 이행하지 않아 시의회, 인천지역 국회의원, 지역 인사 등의 복직 촉구가 이어졌고 2013년 시의회에서 해직교사 공립특별채용 촉구 결의안이 채택됐고 이듬해 교육청이 적법한 기준과 절차에 따라 채용했다는 겁니다.
교육부가 임용 취소라고 하는 그런 처분을 내렸는데 그게 이제 고등법원의 대법원 마지막 대법원 판결에서도 다 이게 특별채용이 적법한 과정으로 절차대로 이루어졌다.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이 내려진 사안입니다.
이들은 국민의힘 교육위원회 소속 국회의원들에게 감사원에 제출한 공익감사 취소를 촉구했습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